어디서든지 언제 어디서든지 잘 되게 해주는 거죠.
녹화.
그게 밴드 LTE거든요.
해산물 손질해 보겠습니다.
먼저 갑니다.
5G를 향해 밴드 LTE.
오피스텔 원룸 광고할 때 직방이 직방.
배고파. 짜장면? 짜장면 요기요? 치킨 요기요? 족발 요기요? 배달 음식 생각날 때 용이요. 고르고 담고 결제까지 용이요.
그럼 그냥 내하고 이혼했는데.
당신이 유플러스니까요.
국내 유일 가족 무한
이게 뭐 그냥 뭐
가족 중에 한 명이라도 유플러스면
특별한 방법은 없어. 그냥
준대요.
이제 데이터도 많았습니다.
배를 가르고, 회칼이니까 잘 들지.
좋네.
플러스
딱 그냥 가르기 쫙 벌리면은, 어? 이게 내장이 나오지. 이 내장이 버리면 안 돼, 얘들아. 내장에 이 똥을 싹 제거를 해주고, 어? 내장이 좋은 거야. 어? 이 내장은 말이야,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
당신의 눈은 손에 얼마나 잘 맞는지, 눈에 얼마나 편안한지, 얼굴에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.
이게 자연산 해삼이야 이게. 그래가지고 얇게, 해삼은 얇게 얇게 썰어서
세상이 기다렸다. 무식한 치어로 피카소.
먹어야 맛있더라고.
그러니까 300이지요. 러시캐시가 처음이면 오케이저축은행 금리로 저축은행 금리로 이게 추천해 줄 수도 있어도 은행에서 거절당할 수도. 그러니까 300! 나는 것을 처음 시시해져 버렸다. 티볼리 수다.
엣지 있게. My first SUV, Tivoli. Everybody gets a percentage. Make it quick and get out. 윌스스 사기꾼다. 1.1 million. Focus 2월 16일 개봉.
뭔 해산물 파이트야. 아, 이게 해삼 내장이 이 끝맛이 좀 달달한 그런 맛이 있네. 이렇게 간단하게 여기다가 이렇게 상추를 한 장을 깔아서,
아이고, 내 새끼 일어났나?
그리고
내 간이 맞을랑가 모르겠다. 아, 해봐.
그래서
아, 너? 아,
딱 해서 이거는 이렇게 딱, 응?
맛있나?
엄마. 다 니 꿈에서 정신이 오신다.
그리고 이 반절은 살짝 불에 데치는 거야.
야, 니 도망갔다가 내 온다.
하도 안 맞았어.
얘기하지 마라. 엄마는 내 아들 건강하게 준비해야지.
와, 오늘 됐다.
또 불에 살짝 데치는 거지. 저거는 해삼 반절 해삼 남은 거.
아, 니 맛있다. 자, 이 깍지라도 이제 유치원 가야지.
응? 아씨, 내 채반이 어디 갔지?
유치원?
이거 김밥 도시락 싼 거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나눠 먹고 집에 가서 자고, 알았지?
채반이 어디가? 여기 있다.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남은 해삼을 놓고,
아, 또 장난기 없네. 자, 일어나세요. 유치원 갑시다. 일어나세요. 아이고. 아이고야. 됐다. 우리 집 완전 날라갔다. 내 새끼.
울지 마라. 울지 마라, 내 동강아지. 울지 마라.
물이 좀 팔팔 끓이면은 데쳐가지고 먹자고. 맛있어 보여?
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과학적이면서도 또 그 생물학적이고 그 카이스트 박사님들이 3명
아, 왜 이렇게 씨 노란 물이 나오지? 넣어가지고
예. 안 그래도 내가 먼저 전화하려 했는데 일단은 도와줘 수술 먼저 진행하자. 뭐라고?
이게 이렇게 딱 살짝 데치면은 쫄깃쫄깃해.
어이 철구야, 눈빛 좋아. 어렸을 때 내가 오는 거 어때? 여기 와서 한잔 해라.
자, 우리 자, 좋은 데 가자.